심해 속 어둠 속으로 가라앉는 것처럼 보였던 지난 약 삼 년간의 환란을 거친 대한민국이 다행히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당선된 후 국가 정책 결정에 있어서 의사소통이 이뤄지고 또 투명해졌다는 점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국가 중대사를 무속신앙에 의존하고 이를 관념적인 설명으로 의사결정의 이유를 만들어왔던 정부가 이제는 논리적이고 전문적인 행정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후 약 백 일간의 재임 중 유일한 약점으로 손가락질을 받고 있는 통역에 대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말에 있었던 한미 정상회담에서 통역사로 데뷔한 조영민 서기관이 현재 통역 능력이 미흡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영상을 확인해봤습니다. 그 결과 표현이 다소 투박해 보일 수 있지만 정직한 통역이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 다수가 미국 영어에 익숙하기 때문에 간단한 한국식 표현을 영어로 바꿀 때 미국식으로 의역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정치 인생 중 그가 한 발언을 꼬투리 잡혔던 역사가 있기 때문이었는지 통역관은 발언을 간소화하지도 더 보태지도 않은 채 한국어 그대로 직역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의도한 게 아닐까 하는 추측도 들었는데요. 통역하는데 약간 delay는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오래된 영국 영어처럼 들리기도 해서 좋았습니다. 여기서 제가 영어 영문을 복수 전공하면서 수강했던 한 영문과 전공 수업의 평가 과정을 잠깐 소개해 보겠습니다. 한 영문 기고문을 가지고 이를 한글로 번역하고 한 문단씩 끊어서 주제를 영어로 쓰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번역의 평가 결과가 직역을 하면 점수를 받기 불리하고 의역을 해야 점수 받기 유리합니다. 그런데 의역은 주어진 글 안에 정답이 있지 않습니다. 대체로 기고문 작성자의 미국인식 문화 코드에 맞춰 답을 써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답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기고문의 작성자가 다른 언론에서 한 인터뷰에서 해당 사건을 설명한 내용으로 유추해야 합니다. 따라서 수업은 엄밀히 말하면 영어 실력 더하기 문화에 대한 이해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이 수업에서는 영어를 직역하면 빵점이라는 소리죠. 영어는 단지 여러 언어 중 하나일 뿐입니다. 의사소통은 본인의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데에 있지만 이와 같은 교육 방식은 의사소통이라기보다는 본인만의 표현이나 외국인의 표현을 미국식으로 의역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게다가 미국 상호관세 협상을 조기 타결하지 않았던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미국식으로 의역이 가능한 통역관을 데려갈 이유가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정상회담 이후 미국에서 한국인 기술자 삼백여 명이 합리적이지 않은 이유로 강제 구금을 당했죠. 따라서 의역이 어설퍼 보이는 통역관의 기용만으로 대한민국이 상대 요구에 무조건 yes인 외교 상대로 보여지지 않는 것과 동시에 이러한 국가의 문화를 배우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대한민국 교육 방식에 대해 의문을 던지는 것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리뉴스였습니다.